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영상 댓글을 잘 안 봐요. 특히나 또 이번에 또 어디를 갔다 오느라고 제 다른 영상들에 달리는 댓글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laughs> 다르더라. 그래서 이렇게 댓글들을 쭉 이렇게 읽어봤어요. 그런 댓글들을 통해서 제, 저의 멍청함을 좀 깨달았다. 내가 이런 거는 되게 잘못 알고 있었구나라는 점들, 그리고 저의 아주 편협한 시각으로만 바라봤던 몇몇 판단의 오류들을 인정을 하고요. 또 지난 영상에서 너무 뭉뚱그려서 제가 막 말씀을 드린 것에 대한 좀 뒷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하는 영상들의 주제가 아직도 스스로 굉장히 마이너한 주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마이너한 그런 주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와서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구독자가 지금 뭐 이십사만인가? 뭐 꿈의 구독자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어떤 분이 보면 뭐 대형 채널은 뭐 몇백만, 뭐 몇천만도 있는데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저는 진짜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진짜 저는 구독자 수에 대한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아직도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진짜. 하지만 저는 뭐 구독자가 이십사만이니까 제가 찍는 영상들은 두루두루 어, 좋아하는 일반적인 주제여야 되고 재밌어야 되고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고 밸런스가 잡혀 있어야 되고 뭐 누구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되고 뭐 사실 이런 생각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런 주제도 아니잖아요, 제가 올린 영상들이. 그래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취미는 이런 게 있는데 난 이런 걸 하고 있다, 재밌네요. 영상으로 올리는 자기 일기 같은 거죠. 그래서, 그래서 블로그에 V 붙여가지고 브이로그라 그러잖아요. 가끔씩 뭐 누가 뭐 제품 뭐 홍보해 주세요. 그럼 영상 광고 받아가지고 리뷰해보고 그러면서 관련된 또 수익도 좀 얻고 뭐 예전에 뭐 그 정도의 채널로만 생각을 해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는 그렇게 크게 뭐 기획을 길게 하거나 이런 영상들이 거의 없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하루에 영상을 두 개를 만들 수도 있어요. 막 말만 하는 영상이라면. 근데 그 중에서도 더더욱이 저번에 올린 영상은 솔직히 조회수가 그렇게 나오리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졸속 기획, 졸속 촬영, 졸속 편집이라는 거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촬영 시간 이십 분, 편집 시간 한 시간. 끝이에요, 그거는. 근데 그 전에 제가 그 직구 제한에 대한 거를 깊숙하게 탐구를 해왔냐, 깊숙하게 알아보고 해왔냐, 아니야. 그냥 저 단어의 뜻은 무엇일까만 정도만 알아본 거거든요. 제가 하는 분야에 관련된 분들만 이런 영상을 보지 않을까 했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다양한 취미 그리고 업무도 될 수 있고요. 그런 현실에 처한 분들이 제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놀랍기도 하고 또 굉장히 감사하기도 한데, 아, 그런 관점에서는 영상이 아, 저건 아니었다 싶은 게 솔직히 그런 생각이 좀 솔직히 올리자마자 바로 들었어요. 초반에 사실 댓글 몇 개를 봤거든요. 그걸 또 보고 아, 이거 뭔가 좀 내가 뭔가 기준을 좀 잘못 잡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에서는 뭐 아는 척 하면서 직구 제한 품목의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 뭐 이렇게 뭐 했지만 좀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않았다는 거죠. 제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취미나 업무를 위해서 직구를 해야만 하는 상황도 있다라는 점을 제가 좀 간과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영상 어떤, 어떤 생각으로 영상을 찍었냐면요. 여러 많은 분들이 공돌이파파 채널 이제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으시길래 그냥 저 편협적인 생각으로 이거 저는 글쎄 제품, 이, 이 물품들을 보니까 저의, 저의 취미와 관련된 물품들이 별로 안 보인다, 솔직히. 하나씩 하나씩 따져놓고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제 채널의 영향도, 저희 취미의 영향도를 좀 분석하는 영상으로 생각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 뭐 그것만 찍은 게 아니라 뒤에 막 이상한 소리도 많이 하고, 어쨌든. 그러니까 좀 저는 좀 어떤 성향이 있냐면은 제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지 않아요, 사실. 예. 근데 가끔씩은 잘 모르는 게 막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제 취미에 대한 답변의 영상이었는데 또 그것만 한 게 아니라 좀 영상에 좀 실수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최종적으로 영상 공개 버튼을 눌렀을 때가 내가 기억이 나요. 좀 생각해 보니까 잠깐만, 이게 과연 내가 즐기는 취미에서만 봐야 될 편협한 주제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맞는가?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좀 다른 분들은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좀 들어보긴 해야 되겠다. 댓글이 막 이렇게 다 밑으로 달릴 수 있으니까 좀 한 곳으로 보기 쉽게 고정 댓글을 제가 써놓은 이유가 사실 그 이유였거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분들이 어, 좀 자세하게 어떤 부분에는 나는 문제가 있다, 이제는 이걸 아예 못하게 됐다, 이런 걸 보고 야, 저도 야, 영상을 내가 너무 편협하게 찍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좀 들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나는 직구를 하는가? 예, 저도 해요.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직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진짜 필요해서 하는 직구는 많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정말 정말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직구로 밖에 못 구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은 진공관 램프 만들 때 터렛 핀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국내에서 파는 데가 있는데 약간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그거랑 또 진공관 retainer라고 있습니다. 요게 좀 큰 진공관은 retainer가 국내에서도 구매를 가능한데 어, 요게 이엘 팔십사 같은 좀 작은 사이즈의 진공관 retainer는 없어요. 품질은 좀 별로예요, 사실. 그런데 일단은 에, 쓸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가끔씩 뭐 재미로 사는 제품들도 있어요. 야, 이게 이런 제품도 있구나, 한번 써볼까? 호기심으로 구매를 해서 써보는 제품들도 가끔 있습니다. 제 영상에도 그런 영상이 꽤 있었죠. 단품 기준으로만 보면은 사실 몇 개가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 실수를 한 부분이 이게 DIY 키트로 얘기하면 얘기가 좀 달라져요. 직구 금지 품목 중에 스위치, 엘이디류가 있었는데, 저는 뭐 스위치는 국내에서 다 구매 가능한 거고 엘이디 뭐 벌브도 국내에 다 거의 다 파니까 나는 문제가 없다라고 그냥 툭 던지고 말았는데, 예를 들어서 기타 앰프 DIY 키트, 예, 미국의 어느 어느 업체에서 세트로 보내주는 걸 받아보면은 그 안에 스위치가 많죠, 당연히. 그리고 엘이디나 벌브가 또 들어가 있고요, 전원용으로. 예를 들어서 어, 대한민국에서는 <laughs> 세관에서 이거를 통과를 안 시켜줍니다. 그래서 키트에서 스위치랑 엘이디만 빼고 보내주세요. 하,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가 뭐 빼고 보내주긴 하겠지만, 사실 잘 보면은 케이씨 인증 없는 스위치랑 벌브죠. 근데 뭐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인증 여부를 떠나서 누가 봐도 국내에 파는 그 어떤 스위치보다도 훨씬 좋은 스위치들이에요. 미국 제품뿐만 아니라 중국 제품도 사실 싸구려 문제가 있긴 하지만 품질이 좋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또 미국이나 유럽이나 뭐 중국이나 다 어쨌든 똑같은 직구의 개념으로 봐야 되는 것도 맞고요. 예. 그리고 또 반대로 미국산, 유럽산인데 싸구려들 이상한 것들도 있어요. 저번에 또 댓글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 아이엔에이 이일칠 마이크 프리앰프 그 칩. 그래서 그 직구 제한되면 이것도 못 하실 건데 어떻게 하시는 거냐. 무슨 뭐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냐. 그렇게 단언지어서 얘기하냐. 근데 사실 그 리스트에서는 제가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이엔에이 이일칠 같은 칩은 그 해당이 아무리 찾아봐도 해당이 안 되더라고요, 이런, 이런 거는. 그리고 지금 사실 배송 하나를 기다리고 있는 게 있는데 엘에스케이 삼팔구라는 이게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 Cloudlifter를 제가 클론한다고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사진 올리기도 했죠. 배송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제가 그 리스트에서 본 단어의 의미에서는 전혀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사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근데 또 그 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런 아주 소자급의 레벨에서의 직구도 아마 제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알리에서 제품 하나가 지금 인천공항에 와서 통관을 오늘 할 거예요. 아마 솔직히 제가 산 건 아니고 한번 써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지금 뭐 들어오고 있고요, 사실. 그리고 또 국내 대체품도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게 많고 적음을 떠나서 제 취미에서도 꼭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구매가 한국에선 불가하다, 이런 대체품이 없다라는 점을 제가 좀 간과하고 말씀드린 거는 죄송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취미나 업무에 계신 분들은 정말 대체품이 없어서 완전히 all stop 돼버리는 상황도 있는데 그런 점을 좀 두루 살피지 못하고 영상을 올린 점도 사과드립니다. 정말 사과드립니다. 알리 테무에 대한 개인적인 불신의 원인이 좀 있어요. 저는 사실 워낙 개인적인 사연들이라 이게 뭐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저 개인적인 경험을 좀 공유를 좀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메일을 제가 공개를 해놨잖아요, 제 채널에. 그 이메일을 보고 엄청나게 많은 중국 판매업자들이 저한테 연락을 해옵니다. 물건 공짜 줄 테니까 리뷰해달라고. 구매자로서 알리 제품들을 이렇게 많이 접하실 텐데 저는 이제 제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리뷰 관점에서의 좀 자료를 제가 좀 많이 요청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부의 사진이라든지 뭐 회로도라든지 이런 거를 좀 요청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회신하면 대부분 답변이 안 오고요. 가끔씩 어떤 데서 이렇게 답변이 이렇게 오는 걸 이렇게 봐보면은 이건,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거든요, 사실. 특히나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는 제품들은 더더욱 그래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조회수가 많든 적든 간에 그 누군가는 그 영상을 보고 뭐 뽐뿌가 와서 그걸 살 수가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법이 개인용 하나는 직구를 허용한다, 어떤 인증도 필요 없다 라고는 하지만 제가 말해서 어, 요건 요렇게 뭐 괜찮네요 이렇게 얘기했다가 누가 그걸 샀는데 그게 안전 문제가 생길 여지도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굉장히 책임감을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사고가 벌어지면. 그러니까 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또 논리가 발전이 되냐면은 왜 개인이 저 이런 거를 신경 쓰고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를 생각을 해야 될까? 왜 고민해야 될까? 국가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사실 그런 생각이 굉장히 머릿속에 깊게 자리 박혀 있어요, 저는. 근데 이 생각이 사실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국가에서 위험한 거를 해줘야 되느냐라는 관점도 있고, 반면에 국가가 모든 거를 위험해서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다 잘라버릴 수도 있고, 제대로 검사도 하지 않으면서. 어쨌든 결국에는 이 위험한 제품, 이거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위험하다라고 하는 제품들은 최소한의 국가적인 제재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는 입장이에요, 사실. 근데 좀 영상에서는 이런 뭐 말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앞으로 위험한 제품들 더 막아야 된다고, 더 막아야 된다고 밑도 끝도 없이 좀 말씀을 그렇게 표현을 한 점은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왜 안전에 대한 과대망상적 해석을 하는가? 뭐 제 영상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르노 삼성자동차, 지금 르노 코리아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거기 연구소에서 정비 매뉴얼을, 엔진 정비 매뉴얼을 오랫동안 만들었고, 그리고 회사 나오기 전에 한 직전 한 육 년, 칠 년 됐나? 그 정도 전기차, 예, 배터리, 예, 전기차 배터리 수리, 예, 프로세스 담당자였어요. 뭐 툴도 만들고 뭐 이런 거 했는데, 어, 프랑스의 그 전기 안전, 산업 안전 공단 뭐 비슷한 그런 업체가, 큰 업체가 있어요. 인증, 국가 인증 업체 같은데 거기에 가서 교육을 받아서 라이센스 시험을 봐가지고 라이센스를 받아와야 돼요. 예. 아마 대한민국 사람 중에 그 라이센스 받아온 사람 제가 첫, 처음일 거예요, 그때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한 가지 질문. 이 전선에 이백이십 볼트가 지금 걸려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손으로 잡으면 가면에 감전이죠. 엄청나게 에, 감전됩니다, 진짜. 절연 장갑을 누가 사줬어. 예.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만져봐라. 또는 뭐 절연 니퍼인데 절연 니퍼로 얘를 만져봐라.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는 안 해 그럽니다. 어, 어, 장갑 어떻게 믿어 이거. 장갑 끼고도 아씨 감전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고무가 되게 얇거든요, 저런 장갑이. 그래서 고무 빵꾸 뚫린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에, 막 이러면서 만지고. 전기차 배터리 관련 교육을 제가 해주거나 받거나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때 절연 장갑을 딱 주고 빵꾸 테스트 하고요. 장갑 끼고, 자, 배터리에 여기 사백 몇십 볼트 나오는데 요거 만져볼 사람 손 들으라 그래요. 아무도 안 들어요. 어우, 뭐, 무서워 무서워, 싫어 싫어. 그런데 진짜로 이백이십 볼트의 콘센트에 이렇게 꽂혀 있어요. 이거 딴 데 꽂으면은 작동됩니다. 하, 이거 해볼 사람, 저걸 누가 못해? 라고 합니다. 뭐가 더 위험해요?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 지금. 이 케이블 자체가 안전하다는 거를 누가 증명해 주지 않았을 때. 이 얘기를 제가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처음에 전기차 배터리 교육을 들을 때 프랑스 그 선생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를 들면서. 그 사실 그 선생님의 관점은 장갑 테스트를 잘 하고 끼면은 감전되지 않는다라는 관점이었지만, 오늘의 영상에서의 관점은 실생활에 계속 내 옆에 있고 같이 쓰고 맨날 잡고 뽑고 하는 것들이라서 오히려 더 그런 위험성에 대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의 위험한, 굉장히 실생활에서 많이 쓰고 손으로 잡고 이런 위험한 제품들에 대한 좀 규제는 정말 필요하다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데 모든 걸 싹 다 막아버리고 그 중에서 아, 미안, 너 이거 필요해? 아, 이거는 괜찮구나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는 정책은 아니죠. 네, 너무 혼돈이 크죠. 약간 좀 핀셋 규제가 필요한 거죠. 지난 영상에서 그냥 뭐 더 막아야 돼, 더 막아야 돼, 예, 이렇게 표현한 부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의 디아이와이 영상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기로, 이게 좀 무거운 주제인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 영상 중에 진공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디아이와이 영상은 전부 다 위험한 영상이에요. 만약에 내일부터 어, 정부에서 몇 볼트 이상의 디아이와이 작업은 금지라고 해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저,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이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좀 위험 행동을 조장하는 영상으로 판단을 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누가 제 영상을 보고 디아이와이로 진공관 램프를 자작했다가 잘못 만져가지고 뭐 크게 감전됐다. 저도 이제 책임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근데 물론 뭐 영상에서 항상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이거는 몇 볼트니까 절대로 이렇게 작업하시면 안 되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라는 말씀은 드리긴 하지만, 뉘앙스 자체는 여러분도 도전해봐라 라는 뉘앙스가 되게 많았어요. 네, 그건 사실입니다. 근데 저는 디아이와이의 합법성에 대해서 항상 비유적인 생각이 하나 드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식당에서 파는 음식과 재료를 사서 내가 집에서 해먹었을 때의 음식은 뭐가 다른가? 네, 누구의 책임인가? 식당에서 파는 음식 먹었다가 식중독 걸리면은 식당 책임이죠, 당연히. 그런데 내가 돼지고기를 사놓고 냉장고 넣어놓는 걸 깜빡했어. 상온에 오래 보관하다가 상했는데 그거를 구워 먹다가 식중독에 걸렸다. 내 책임이죠. 그런데 저희 영상 중에 특히 전압이 좀 높게 걸리는 그런 디아이와이 영상들은 예를 들면 좀 이런 급이에요. 복어 식당에는 복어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이 복어를 이렇게 해체를 잘 해야 되잖아요, 안전하게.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안전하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얘기만 하면 뭐해. 그러고 막 보여주면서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특정 전압 이상의 디아이와이 작업은 법적으로 금지를 한다라고 돼도 솔직히 저는 할 말은 없어요. 또 한 가지, 국가랑 싸우다 전과자 될 뻔한 이야기도, 하, 나 저는 솔직히 어, 이 얘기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만 한번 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 일 년 반쯤 전에 아마추어 무선 햄 무전기 관련된 영상을 거의 백 개를 제가 하루 아침에 지운 적이 있어요. 그때 아마추어 무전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도 많고 그랬는데 막 실망도 많이 하시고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네. 아직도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때 영상 어디 갔냐고. 근데 그 영상의 이제 초창기를 좀 돌이켜 보면은 솔직히 누가 이 시, 지금 이 시대에 아마추어 무전기를 관심을 가지겠냐라고 영상을 찍어서 올렸거든요. 근데 오, 너무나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그러니까 점점 제가 오만해진 것 같아요. 또 재밌는 내용을 만들려면 항상 좀 자극적으로 막 변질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합법인가 불법인가 그 선 위에서 작두 타는 듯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이런 영상들이 대거 양산이 됐습니다, 그때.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일이 터진 거죠. 처음에는 싸웠습니다. 내가 앞장서서 이 오래 묵은 이 전, 전파법, 예, 통신 여러 가지 관계 법령이, 전파에 관련된 여러 가지 관계 법령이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그런 관련된 취미를 하는 사람들 사실 오랫동안 이게 합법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논쟁이 엄청나게 심각했던 주제들이에요, 사실. 근데 제가 이제 시범 케이스가 된 거죠, 그때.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제 이게 왜 불법이냐. 그래서 경찰 조사를 막 뭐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어떤 건지. 지장 막 찍고 그걸 준비를 하면서 제 평생 공부한 것보다 그 짧은 기간 동안 몇 달 동안 공부한 게 더 많이 공부했을 정도였어요. 또 변호사도 선임해가지고 돈도 많이 깨지고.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바가 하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의 취미, 특히나 유튜브 영상에는 더더욱이 제도권 내에서의 콘텐츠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말 뭐 들으시면 아, 저 새끼 약해졌네. <laughs> 아, 형님이 가가지고 싸워줬어야죠. 시범 케이스가 되든 말든.
내 능력 밖의 일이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의 취미생활을 즐기기 위함이지 불합리한 상황을 싸워서 이기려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또 채널도 아니잖아요. 제 성향도 또 아니더라고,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졌어요. 무죄냐 유죄냐, 뭐 감옥을 가냐 안 가냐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결국 이제 저도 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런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도권에 굴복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그, 그 결과로 영상을 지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백기 든 거죠. 죄송, 졌습니다. 영상 다 지우겠습니다. 라가 돼버린 거예요, 그때가. 뭐, 뭐 정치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마음대로 판단을 하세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런 경험으로 인한 제 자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그 법적이나 국가 정책에 반하는 짓은 유튜브 컨텐츠로는 절대 찍지 말자. 내가 저, 저 꼴을 또 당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패시브한 스탠스를 갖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그런 스탠스에 대해서 욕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제가 좀 부딪혀 보니까 저는 바위가 아니라 계란이더라. 그런데 좀 신기한 게 한 가지 있더라고요. 음, 지난 영상의 댓글을 보면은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비판, 비난성 댓글이 많고요. 어, 그리고 한 몇 퍼센트 정도는 실제로 자기가 하는 일에 해당되는 품목이 뭔지 이런 거를 담백하게 적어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 정도 되면은 영상의 좋아요율이 굉장히 떨어져야 되거든요. 제가 볼때 좋아요율이 십 퍼센트만 나와도 다행이야. 그런데 충격적이게 이 영상의 좋아요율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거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기 때문에 사실 몰랐어요. 근데 제 지인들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야, 신기하대. 걔네들도. 왜? 그랬더니 영상에 처음에 붙는 광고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업체에서 입찰해가지고 붙는 광고이기 때문에 그 광고가 뭔지 아니에요. 그 뭔데? 그랬더니 야, 테무 광고가 붙어있더라 그러는 거예요. 뭐? 어떻게 그게 붙지? 그 내 영상에? 제가 거의 뭐 한 십여 년 유튜브 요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살면서 이런 경우도 처음 보거든요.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뭐 이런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한번 보시는지 좀 아시는 분 있으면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며칠 전 올린 그 영상을 좀 너무 뒤죽박죽 논리도 근거도 없고 그냥 순전히 아예 편협한 저의 개인 취미 생활에 서만 보고 아니란 태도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 점, 그리고 또 사실관계가 틀린 것도 많다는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안전은 무엇이고 얘는 왜 문제가 있고 이런 관점을 다 보신 분들만, 몇몇 분들만 그 영상을 보시고 저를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또 저의 또 편협함이 있었어요. 아무런 밑도 끝도 없는 예상을 그렇게 해서 영상 그렇게 만들어 올렸다는 점도 반성하겠습니다. 사실 영상 찍을 때 어딜 보고 있는 게 전혀 없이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그냥 카메라 보고 질러버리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만큼은 거의 유일하게 스크립트를 써놨습니다. 대략적이라도. 그러니까 민감한 주제일수록 이런 식으로 좀 조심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되는데 막 대충 막 생각나는 대로 떠들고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또 편집도 막 맘대로 하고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얼마나 무책임한 짓인지도 오늘 이번 일을 계기로 배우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인정하겠습니다. 저의 실수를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